차라리 무신사를 사 차라리. 왜 쿠팡에서 사 씨.
무신사? 개비싸. 사십만 원인데요? 이거면 내 브이알챗 캐릭터 옷 다섯 개 입힐 수 있는데?
어. 하여튼 약간 이제 좀, 그러니까 지금 제 평소에 옷 입는 스타일 아시죠?
네.
근데 예전에는 어떤 스타일이었냐면 약간 자켓 같은 거 입거나 아니면 약간 목폴라에 엄청 긴 롱코트 같은 거 입고 내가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을 내가 입었어요.
음.
그때 당시에는 지금보다 피어싱도 많았거든요. 눈썹에도 있고 약간 그랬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되게 오해를 많이 받았었고.
개무서워.
아니, 아니 뭐 약간 그때 당시에는 근데 그렇게 입었었던 거, 방송 시작하고 나서도 저 테크 쪽도 좀 입었었거든요. 맞아. 그때 좀 techwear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테크가 뭐야?
약간 군복 느낌? 탄창백 같은 거 메고 약간.
테크웨어. 뭐 암살자야?
아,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입었었어 예전에.
내가 입으면 이제 암살자? <laughs> 옷 어디서 사요?
저 옷 가서도 사고 사이트 같은 데서도 사고 돌아다니면서 봐요.
제가 옷 사는데 추천해드릴까요?
쿠팡이요?
헉, 날 어떻게 알았지? 여기서 이제 남자 옷 친 다음에 여기 이제 어? 잘 팔리는 거 이런 거 입으면 돼요.
하, 저 진짜 얼마 못 입어요. 저런 데서 사서. 차라리 무신사를 사 차라리. 왜 쿠팡에서 사 씨.
무신사?
거기서 순위를 봐봐.
명품이남 어지러워.
랭킹에서, 랭킹에서 봐. 랭킹에서.
개비싸. 사십만 원인데요?
아니 브랜드마다 달라요. 브랜드마다 다르고 소재마다 다르고 하니까 순위별로 약간 상위 순위 보면 되잖아요. 랭킹.
아니, 사십만 원이면 쿠팡 옷 열 개인데?
제발. 아니 똑같은 옷 개많이 마주친다고? 병신 같은 쿠팡 거적대기 입고 다니는 것보다 낫지.
<laughs> 이거면 내 브이알챗 캐릭터 옷 다섯 개 입힐 수 있는데?
어, 오빠.
음.
오빠는 옷걸이는 괜찮잖아. 몸도 만들고 있고, 어? 왁구도 괜찮고. 그러면은 좀 쌍판떼기에 맞는 옷을 좀 입고 다녀, 발. 아니 아바타 옷만 고르지 말고 병신아. 현실에 너도 좀 챙겨봐. 맨날 뭐 이상한 거적대기 다 늘어난 나시만, 나시도 씨 좀 똑바로 입든가. 맨날 목 다 늘어난 누가 씨 멱살 잡고 삼십 판 정도 맞짱 뜬 걸로 입고 다니냐고. 아, 나 칭찬이야. 옷걸이가 좋으니까 예쁜 옷 좀 입어. 너 가끔 코트 입잖아. 너 그때 술 마시러 그 노래방 썰에서 등장했던 그날 있지?
음.
그날 청자켓 입고 했잖아. 그게 무슨 양복이야, 씨. 무슨 일 있을 때 막 특례 행사 있을 때만 그거를 꺼내 입냐고. 뭘 맨날 좀 입어 그렇게 좀. 그거 힘들게 코디했어? 그거 힘들게 고른 거야?
음. 어, 어.
그냥 씨 눈에 뵈는 거 이거 낫겠다 이거 낫겠다. 내가 니 너번에 우리 집 왔을 때 입힌 와이셔츠만 입혀도 괜찮은데 개새끼야. 뭐 씨 좀 고른 게 겨우 그거야?
음.
그냥 내가 안 입는 옷 나한테 너무 큰 옷 줄게. 그거 입고 다녀. 아니면 내가 골라줄게. 링크를 보내줄 테니까 그것만 착착착 사서 그냥 일 번이랑 사 번이랑 입어. 오 번이랑 삼 번이랑 입어. 이런 거 얘기를 해줄 테니까 그냥 그렇게 입어. 야, 입틀막 해도 소용없어. 네 잘못이야.
<laughs>
야, 그 나시 같은 거 빨리 치워. 방송화면에서. 열받으니까 내가, 내가 링크 보내준 거 빨리 봐봐. 애들한테 보여줘봐.
이거 입으래.
이거랑 위에 것도 보여주세요. 제가 저번에 입혀줬던 그 니트예요.
이건가? 두 개?
네. 야, 얘한테 막 예쁜 옷, 막 되게 특별한 옷 그런 거 주면 안 돼. 아무 때나 걸칠 수 있는 거 검은 색깔 위주로 그냥 널널한 거 약간 해줘야 얘가 그냥 아무 때나라도 주워 입지. 막 되게 이쁜 거 약간 특별한 막 컬러감 있고 약간 그런 거 사주면 얘 절대 매치 못해. 무조건 무난한 거 해야 돼. 좀 바지도 약간 청바지 같은 거 입어도 되잖아요. 님 하체 되게 얇지 않아요?
나 근데 항공점퍼 입으면 이렇게 됨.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
약간 그 일수꾼처럼 되거든요?
아니, 저 자켓 예뻐요. 예뻐! 너는 다른 옷 씨 다 갖다 버리고 누나분이 코디해준 거 저것만 평생 입고 다녀도 돼. 저거 이상한 거 아니야, 피켓아. 저게 제일 나아. 이 옷 중에서.
이거 버려?
그냥 싹 다 갖다 버려. 그 누나분이 사준 거 빼고 다 갖다 버려 그냥. 피켓님, 저런 청바지 있잖아요. 저런 약간 여, 연청 아니면 약간 진짜 하늘색의 청바지.
네.
그거에는 완전 검은색도 무난하긴 한데 회색이나 흰색 쪽이 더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위에 저거 약간 지금 검은 색깔 맨투맨 입고 있잖아. 약간 애매한 느낌 들잖아. 저거는 바지 잘 보이게 하려고 저렇게 피팅을 한 거긴 한데 하늘색 청바지 자체가 색감이 어느 정도 빠져있기 때문에 위에는 회색이나 흰 옷을 입어야 돼요. 그래서 흰 티에 청바지가 그렇게 인기가 많은 거야. You know?
아, I don't know.
그냥 너 저거 세 개 사. 너 사이즈 맞춰서 사고 바지 길이만 잘 봐.
형 타고 저걸 할 수 있냐가 훈남과
너 키 크니까.
어.
저거 집업 같은 경우는 좀 커도 되거든? 그냥 라지 사든가 엑스라지 있으면 엑스라지 사든가 해. 그냥 저, 저렇게 입고 다녀 평소에. 제발.
요거랑 요거랑 요거?
신발은 흰색 사도 돼. 그리고 진짜 무난한 후드티 같은 것도 괜찮아. 후드티가 너 후드티 별로 없지?
어, 없어.
후드티도 몇 개 사자. 남자 후드티 괜찮은 거 좀 많이 봤었는데. 솔직히 진짜 후드티는 무신사 아무거나 사도 거기서 거기라서 다 괜찮은데.
아하!
요런 거 괜찮지 않나? 약간 반집업 느낌? 너 운동할 때도 이거 입어도 되거든? 아, 물론 너 몸 보기는 힘들 건데 그냥 평소에 입고 다니고 약간 반집업 같은 느낌의 맨투맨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어, 어.
모르지 뭔지.
음, 뭔지 몰라.
기다려봐. 괜찮은 거 제일 무난한 거 찾아볼게. 야, 너 뭐 보고 있냐?
<laughs> 아니, 아니.
너 뒤질래?
신상품 사는지 보고 있었네. 헤헤. 내일 저거 입어야지.
뭐야, 뭐 결제했어 너?
어?
야, 피켓 너 뭐 샀어?
나 제로 콜라 샀어.
잠깐만, 씨. 뭐, 뭐라고, 뭐라, 뭐, 뭐, 잠깐만요.
제로 콜라 샀어, 제로 콜라.
뭐라고요? 거짓말 하지 마세요. 씨, 너 뭐 샀어?
제로 콜라.
아,
자, 진짜 쇼핑하러 가볼까?
너 브이알 거기 들어가기만 해라.
귀신이세요? <laughs> 소름 끼치네 그냥.
아니, 그래서 내가 아까 사라는 건 샀어요?
지금 다 찜해뒀어요.
찜만 해뒀어요?
네, 방송 끄고 살게요.
하...
엄마, 이거 완전 나한테 잘 어울리겠는데? 어머머. 아니, 이것도 개 잘 어울리겠다 나한테. 어이씨, 뭐야.
너 뒤질래?
나를 위한 옷인데 그냥?
진짜 뒤질래?
아니. <laughs>
어, 이게 더 이쁜 것 같아. 나 이거, <laughs> 이거 살래.
저기는 쇼핑 삼매경이네.
<laughs>
우리도 하자. 얘들아, 이거 어때? 개 꼴리는데? 우리 이게 맞다. 이 끈브라 어때?
우리 속옷 쇼핑하자 얘들아. 캬, 만 오천 원? 이건 미쳤다.
하...
왜 자꾸 한숨 소리가 들리지?
네, 즐겁게 쇼핑하시고요. 저는 이만 가볼게요. 제가 골라준 거 마음에 들면 사시고 아니면 마세요.
<laughs>
네, <laughs> 입고 싶은 대로 입으시고 네, 행복하세요. 행복하시면 됐죠 뭐. 본인이 본인 옷에 어, 뭐 본인 취향 입으신다는데.
아유, 살게요. 사줘.
아니, 아니, 아니에요. 사지 마세요.
<laughs>
야, 이거 토피 바지 여자가 입기도 괜찮냐? 나 길이 때문에 남자 바지도 입을 수 있긴 해. 근데 남자 바지 사면 문제가 앉았을 때 내가 없던 게 생겨. 남자 바지는 앞섬이 좀 여유가 있게 나와. 애초에 사이즈 자체가. 아니 그래가지고 여자가 입으면은 앞에가 좀 여유 있는 그 폼 때문에 앉으면은 약간 거기에 거기가 있어 보여. 약간 없던 꽃가 생기는.
뭐야, 나도 살래.
뭐지?
아무튼 방송 끝나고 이 홍차님이 추천해준 거 사서 제가 입은 거 님들 보여드릴게요.
사지 마세요 그냥 씨.
아, 왜요?
그 브이알, 브이알 그 채팅 거기 그거나 사세요.
<laughs> 허허, 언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피하고 여기 동선 낭비! 컷!